그렇죠.
이 예술영화 특유의 느린 호흡 속에서 맨 마지막에 뭔가 밀고 나가는 그 지점을 딱 보고 나오는데 잔향이 굉장히 마음에 오래 남더라고요.
굉장히 오래 남죠.
제 필름포럼에서 보면서 저녁에 봤거든요, 이거를. 마지막 장면까지 딱 끝나고 난 다음에 보면서 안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에 이, 아, 이
네네.
음.
우정이라는 게 이런 거에 스며드는 그 뭐라고 하나님이 본래 우리에게 주셨던 참 원형질의 아름다운 것들이
음.
네네.
어떤 경우는 이제 남녀 간의 사랑이기도 하고
음.
예.
어떤 아름다운 예술 작품에서도 보여지는데 이 영화에서 이제 우정이라는 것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에 대한 우정의 원형을 한번 보여주시지 않았나.
음. 쿠키와 킹루의 입장에 차이가 있다고 봐요.
음.
누가 이 젖을 짜는데 더 큰 희생을 하죠? 망 보는 거? 아니면 내가 가서 직접 젖을 짜는 거? 젖을 짜는 게 훨씬 더 위험한 거죠. 돈을 좀 벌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쿠키는 이제 멈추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죠.
음.
그만하자.
음.
그리고 우리 떠날 수 있다. 근데 뭐라고 하죠? 킹루가? 킹루는 탐욕이 있는 거예요.
음.
한 건만 더 하면 풍부하게 뭔가를 가 챙겨갖고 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근데 그 마지막 한 건이 문제가 되잖아요.
그 문제가 되죠. 그래서 쿠키는 죽어간 상태에서 이렇게 먼저 실신해 있는데 킹누가 <laughs> 그 돈주머니를 만지작 만지작 하면서 바라보는 것을 이제
그렇죠. 음.
네,
클로즈업 해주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다가 이것을 머리에 베개로 삼고 이렇게 자죠.
네, 네, 네,
그 킹루는 수영도 할 줄 알고 그래서 이제 바다에 뛰어내려서 도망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돈을 내가 혼자 차지하고 그런 생각을 잠시라도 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제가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아온 것이 저는 그게 이제 인간이 우리가 죄성으로 똘똘 뭉쳐 있는데 거기에 조그마한 어떤 그래도 내가 선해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그런 의지, 욕구 같은 것이 결국 이기게 된 것이 아닌가.
저는 그 지점에서 약간 한 번 더 고민해 볼 지점은 감독님은 그게 이제 개인의 선이라고.
메시지. 음, 음.
음.
근데 저는 이제 한편으로는 개인의 선의도 있지만 좋은 걸 만나면 물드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아, 전염된.
그렇죠. 네, 그렇죠.
쿠키를 통해서 킹누란 사람이 좋은 우정을 맛보았을 때
음,
음.
나란 사람이 꼭 그렇지
그러네요.
음.
않더라도 이 우정에 의해서 나라는 사람이 어떤 양심이, 양심의 문제보다 조금 더 관계적으로 들어와서 이 물들어서 이 좋은 관계에 이거를 끊고 싶지 않고 이 관계를 유지하고 싶은 마음으로 그 상호간에 영향을 주지 않나 싶고, 이게 바로 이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정이라는 게 참 좋은 게 때로는 내가 그만큼 안 됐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참 좋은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과 이렇게 물들면서 닮아가는 면이 있지 않은가 싶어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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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킹루가 쿠키니까 돌아온 거예요.
네, 네, 그 우정, 그 사람이라는.
만약에 쿠키같이 나에게 친절을 베푼 사람이 아니면 절대로 안 돌아왔고 그 돈도 혼자 챙겼을 거예요.
그 절대적인 백색의 순수함, 어떤 굉장히 진정성 있고 순수한 순백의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하고의 우정의 관계에서 정말 물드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음. 하나님이 본래 우리에게 주셨던 참 원형질의 아름다운 것들이 어떤 경우는 이제 남녀 간의 사랑이기도 하고
네네.
음.
예.
어떤 아름다운 예술 작품에서도 보여지는데 이 영화에서 이제 우정이라는 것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에 대한 우정의 원형을 한번 보여주시지 않았나.
음. 음.
그게 참 그래서 우리가
네네.
맞습니다. 음.
우정의 힘을 믿지 않고 살아가면서 사람은 다 믿을 존재가 아니라고 계속 의심하는 세상 속에서 사람들한테 아니야, 우정이라는 게 있다니까.
네. 음.
진짜 우정은 저렇게 사람을 변화시키기도 하고 우리가 하도 살면서 사기당하고 또 사람들한테
음, 못 믿게 되죠.
음.
상처받고 하다 보니까 이 우정이란 가치를 못 믿는 거죠.
네네.
또 예수님도 그 얘기 하시잖아요.
음.
내가 너희들의 친구다.
친구.
음.
친구를 위해 목숨을 버리면 그보다 어? 참 아름다운 게 없다라고, 그보다 더 귀한 게 없다라고.
친구를 위해 목숨을 버린 거나 마찬가지네.
네네.
그렇죠. 근데 둘 다 저희가 보듯이 둘 자체가 완벽한 사람들은 아니잖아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그 우정이라는 바운더리, 하나님 주신 선물이라는 우정이라는 바운더리 안에 들어갔을 때 이들이 참 좋은 사람이 되어지는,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은 아니지만 둘
음. 음. 네.
음.
관계 좋은 사람이 되어주는 게 바로 이 우정을 보여주지 않았나 싶고, 우정의 힘이 되게 우리가 관계의 소중함을 되게
음. 그러네요. 음.
네네.
좀 낮게 보는 시대 속에서
음. 음.
근데 이 영화는 과연 친구가 뭔가, 우정이 뭔가라는 것을 생각하는데 그 바운더리를 좀 범위를 더 넓게 좀
넓게.
네네.
보게 만드는 그런 어, 어떤 시선을 제공했던 영화 같아요. 내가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풀고 그 사람이 그것 때문에 감화, 감동해서 변화할 수 있으면 그거야말로 진짜 좋은 친구 사이인 것 같고요.
음.
그런 찬송가 있잖아요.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인지.
음.
저는 예수 그리스도가 제일 좋은 친구 같아요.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음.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만약에 믿음이 없었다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없었다면 어떻게 살았을까요? 믿음 때문에 제가 변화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조금 더 그나마 선하지도 못한데 선하려고 하는 이유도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있기 때문이니까 결국은 가장 어떻게 보면은 그리스도인들의 삶에서 좀 선하게 변화시키는 그, 그 에너지 원동력은 예수 그리스도시니까 우리에게 가장 좋은 친구는 죄짐 맡은 예수 구주라는 것이, 야, 저는 이 성경이 참 그, 그런 어떤 그 영화적 내러티브로 봐도 나를 배신한 나의 친구, 나의 제자를 삼 일 만에 다시 찾아가서 보이는 태도는 우리가 보통 영화 같으면 야 임마 <laughs> 멱살을 잡든지 뭐 최소한 화라도 날 텐데 그게 아니고 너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세 번 물어보잖아요.
그쵸. 음. 음.
아, 멋있잖아요. 그죠?
아주 부드럽게.
그렇죠. 인간은 다 변하거든요. 그리고 조금씩 내가 조금 섭섭하게 해보세요.
음.
화나지. 예수 그리스도만 그렇지 않은 존재니까 전 진짜 참 친구는 우리 인생에 예수 그리스도이고요.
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친구로 참 친구로 있으면 세상에서 정말 외롭고 힘들어도 견딜 수 있는 에너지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아멘.
이거 갑자기 신앙 고백이 됐지
예,
<laughs>
지금?
예, 예. 근데 저는 여-, 여기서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우정을 경험한 우리들이 아까 감독님이 그 표현이 참 좋았는데 우정의 범위를 확장시켰다고 했던 것처럼 친구 그러면 굉장히 오래 가야 되고 모든 걸 같이 해야 되는 게 친구라고 생각하기 쉽잖아요.
<laughs> 네네. 네네네. 음.
근데 우리가 이게 돌아보면 왜 영화 옛날 우리 한국 영화 중에 친구, 뭐 니가 가라 하와이 뭐 이렇게.
음.
근데 저는 이 영화 보면서 어떤 생각이 좀 들었냐, 한편으로는 아, 우정이라는 게 꼭 얘기한 대로 나이가 같아야 되고 어떤 뭔가 오래 하는 게 아니고 인생에서 우리가 다양한 우정을 경험할 수 있겠구나.
<laughs> 음.
음.
여러 종류의 우정. 그래서 그 우정이 꼭 시간적으로 길고 뭐가 엄청나지 않더라도 우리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 속에서 우정의 원형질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우정을 경험한 우리들이
음. 음.
네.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종류의 우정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지 않을까. 바울도 얘기하기 그래서 종하고 주인하고의 관계에서도 서로 선대하라고 얘기하는 것도 갑을 관계가 아니고 또 다른 의미에서의 선대 인간 대 인간의 존중에 대한 관계도 있을 수 있고, 우리가 살다 보면 이 우정을 어떤 그 시기적이나 이런 게 굉장히 원활하게 못 맺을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도 그
음.
네.
안에서도 선의를 가지고 잠깐의 만남 속에서도 우정을 갖게 되어진 일들이 벌어지지 않을까. 살아가면서 우정, 이 여러 종류의 우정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근데 저는 사실 성경 볼 때마다 요나단 같은 사람이 있을까? 이런 생각 좀 너무나 이상적인 사람 <laughs> 같은 생각이
음, 음, 음,
그렇죠.
드, 드는데 어떻게 보면 비슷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다윗과 요나단
가장 아름다운 우정 중에 하나죠. 성경 우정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또 아브라함을 나의 친구라고 해주고,
하셨고.
음.
그, 그러니까 하나님은 계속 우리에게 그런 우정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목사님 말씀 듣고 우리 추상미 감독 말씀 들으니까 내가 과연 타인들에게 좋은 친구인가 민망, 민망하네요.
네. <laughs>
근데 다행인 건 나는 별 볼 일 없는 친구지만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항상 좋은 친구죠.
아, 저 다 반성하고 있어요, 저희 다. <laughs> 네.
그것만 있으면 되는 거죠.
아니, 이 감독님 좋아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되게.
아.
<laughs> 자학하지 마세요.
<laughs>
어떻게 보면은 킹누는 미래에 사는 사람이고 쿠키는 그냥 현재에 사는 사람 같다는
음.
음, 음,
느낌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둘은 계속 같이 함께 하게 되는 거죠.
음.
그냥 서로 받아들여요. <laughs> 네가 잘못했어! 막 이렇게 싸우지 않고 너는 그러냐? 나는 이렇다. 이러고 또 같이 가.
음.
이들이 이런 가치관과 세계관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우정을 지속했다라는 얘기도 하고 싶었던 것 같고 그러다가 위기를 맞게 되고 추격자들을 피하다가
네네.
음,
다시 그들의 거처에서 만신창이가 돼서 만나죠. 근데 그곳은 더 이상 그들에게 쉼을 주는 안식처, 거처가 되지 못하고 이제 함께 도망하면서 그때부터는 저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였어요.
음.
처음에 윌리엄 블레이크의 말에 인용됐듯이 거미에겐 거미줄이잖아요. 새에겐 둥지, 이건 다 거처를 의미하는데
음.
음, 음,
그렇죠.
사람에게는 우정이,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내 집이자 고향이자 거처가 되어준다. 그래서 서로가
음.
음,
서로에게 거처가 되어주는 상황.
음,
인간의 거처란 결국은 두 사람이 함께 있는 것, 이 우정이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던 것 같고요.
음,
한 사람 한 사람을 볼 때는 해석되어지지 않는 두 사람이 서로 함께 만들어가는 어떤 하나의 덩어리처럼 <laughs> 보여졌죠, 이 우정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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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자연과 동물을 대하는 방식에서도 그 우정이 보이고 세상과 교감하는 정말 어떤 방식, 유대감.
음,
되게 많은 차원에서 다각도로 볼 수 있는 우리 개인의 문제라든지 우리 삶의 문제, 그리고 현 시대의 어떤 자본주의 문제까지 다 담아볼 수 있는 아주 품격 높은 예술 영화를 저희가 봤습니다.
예. 음.
근데 굉장히 작은 영화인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네요.
음. 스케일이 크죠.
그 좋은 영화가 그런 거죠. 얘기는 작은데 담겨있는 우주는 어마어마하게 큰 거. 그거죠. 그게 진짜 영화죠.
네, 날씨는 춥지만 마음은 따뜻한 하루가 겨울 날들이 되시길 바라고요. 저희 삼 인방 더 좋은 영화로 또 여러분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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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고, 애쓰셨어.